답십리 자동차 부품상가의 도시정비형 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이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. 사업계획안에 따르면 답십리동 구백오십이 번지 일대 만 칠천구백십사 제곱미터 부지에 최고 높이 백오 미터, 상한 용적률 팔백사십 퍼센트 이하를 적용받아 판매시설, 공동주택, 업무시설 등 네 개 동 최고 이십구 층 규모의 주상복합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조성된 답십리 자동차 부품상가는 현재까지 자동차 부품을 유통하는 도소매점 총 칠백사십여 개가 운영 중이지만 산업 환경의 변화로 빈 점포가 늘어나고 시설이 노후해 개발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조합 설립을 위한 창립총회를 통해 조합장, 임원 대의원을 선출하고 정관을 확정해 인가 준비를 마치고 팔십이 퍼센트의 높은 조합 설립 동의율을 기록하며 추진위 설립 일 년 만에 설립 인가가 최종 승인됐습니다. 구는 이번 답십리 자동차 부품상가의 재개발 사업이 우리 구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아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.